안녕하세요. 다육앤 꽃그림입니다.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서초구 무지개 다육에 나와 있는데요. 무지개 다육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무지개 다육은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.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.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어, 바닐라비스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바닐라비스는 이 아이들이 이렇게 두수가 조금 많은 아이들이거든요. 어, 이 아이들 조금씩 이제 포트마다 틀리기는 하지만 큰 얼굴이 있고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들도 가격은 바닐라비스는 몸값이 살짝 있죠. 이 아이들은 가격은 이만 원 하고요. 판 크로포트인데요. 이 아이들도 이렇게 어, 네 포트 정도 남아져 있네요. 자구도 많이 나오고 이 아이들은 이제 적심군생이긴 한데 이 아이들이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들 적심군생으로 되어져 있지만 또 이렇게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얼굴도 많고요. 가격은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하고요. 홍공작도 있죠. 생얼하고 철하고 엮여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만 이천 원 하는데요. 살짝 물고파 하네요. 이 아이들도 이제 굳혀지면 잎장도 짧아지고 예뻐지겠죠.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는 어, 아우렌시스 가격은 팔천 원 하거든요. 라우란시스도 이렇게 이런 모습이에요. 이 아이들은 크고 작고 다양하게 엄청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에요. 요즘은 막 꽃다발처럼 큰 아이 삼만 원에도 나와져 있던데요. 엄마 몸이 있으면 삥 둘러서 자구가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고요. 음, 애플미인인데요. 애플미인도 묵은둥이도 물론 나오는데 이 아이들 이렇게 기본 사각 풀분이 아니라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, 어, 이 아이들도 굳혀지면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쁜 아이들이잖아요. 이 아이들도 가격은 이 아이들 삼천 원 하네요. 모종포트에 있어서 이 아이들 이제 많이 굳혀야 되겠죠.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. 이 아이들도 있고요. 사랑미인도 있어요. 사랑미인은 이런 모습. 언뜻 보면 저는 이 아이가 연지곤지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예요. 어, 미울도 있는데요. 미울이 이렇게 큰 얼굴이 있는 아이 가격 사천 원 하는데 이 아이들도 밑에서는 전체적으로 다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이 아이들도 몇 주 이상 이제 군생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로제트는 꽤 크거든요. 큰 얼굴에 이렇게 작은 군, 자구들이 나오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 사천 원 하고요. 아, 팅커벨도 이 아이들 목대가 이렇게 있고 자구들이 이렇게 많은 아이들 포트마다 조금씩은 달라요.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거든요.
그래서 이렇게 팅커벨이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 인기가 많이 있더라고요. 홍미인도 가격은 만원이랍니다. 삼 두 이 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백미도 있어요. 백미도 가격은 오천 원 하는데요. 이 아이들도 이 정도 굳혀가는 아이들이고요. 미니벨금도 가격은 오천 원 해요. 이 아이들 두수가 이 정도 되고요. 이 아이들도 약간은 적심군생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, 아, 적심군생이 아닌 아이들, 아이들이네요. 적심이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아니에요. 적심은 없네요. 이 아이들 미니벨금도 있고요. 향기단에 소개해드렸죠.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거든요. 구근이 있으면서 이렇게 두수가 이 가지수가 더 많은 아이들 있고요. 이 아이들은 가지수가 적으니까 이 아이들 입장도 확실히 더 크네요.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거든요. 아직 꽃이 활짝 피지가 않아서 향기가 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가지수가 더 많은 아이들, 아우, 다육이하고 똑같아요. 얼굴 많으면 얼굴이 작잖아요. 그러듯이 이 아이들도 <laughs> 마찬가지네요. 얼굴이 이렇게 가지수가 적으니까 이 커요. 이 입장도 더 크고 이런 모습이네요. 그래서 이 아이들 향기가 나기 때문에 꽃이 펴봐야 알 것 같아요. 향기 나는 단의 여왕이 있고 향기가 안 나는 단의 여왕도 있죠. 야곱세니 금도 이 아이들 핑, 어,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죠. 이 아이들 가격은 오천 원 하는데요. 이 정도 있는 아이들이고요. 어, 리바트 금인데요. 리바트 금도 이 아이들 많이 소개해드렸죠. 어, 거의 다 금이 이렇게 색감이 빠지니까 금 색감이 확실하게 뚜렷하게 나오네요. 이 빨간색이 있기 때문에 금 색감이 잘 나타나지 않더니 이 아이들 지금 속에서 성장하면서 어, 빨간색이 빠지니까 금 색감이 초록하고 금 색감이 확실하게 저, 뚜, 뚜렷하게 나오는 느낌이 들거든요. 보이시죠? 이런 아이들 리바트 금인데 가격은 이 아이들 두수에 비해서 이 아이들 가격은 착한 것 같아요. 이만 사천 원 하고요. 어, 슈퍼노바도 아직까지도 꽃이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. 이 아이들 묵은둥이는 가격이 만 오천 원 하고 슈퍼노바도 이런 아이들은 이제 아가들은 가격은 육천 원 하는데요. 이 아이들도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면서 아직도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. 이 아이들은 가격은 묵은둥이라 만 오천 원 하고요. 이 아이는 백단인데요. 백단도 어, 꽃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 아이들 이렇게 꽃대가 이 정도, 어, 꽃이 지금은 살짝 오므리고 있네요. 한낮에 이 아이들은 햇빛이 있어야 꽃이 피는데 이 아이들 살짝 오므리고 있고요. 이 블루 드래곤도 이 아이들 묵둥이잖아요. 이 아이들 아우 오랜만에 보여드려야 되겠네요. 이 아이들 묵둥이 잎장도 이렇게 되어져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어, 이 아이들 로제트 자체가 형성되고 있는 모습이 참 멋있죠. 이 아이들도 있어요. 이 아이들은 가격은 육만 원 하고요. 라우치스도 이 아이들 많이 굳혀간다고 소개해드렸죠. 이 아이들은 가격은 만 이천 원 한답니다. 이제 이 아이들도 이제 얼굴이 조금은 줄어들면서 목대가 이렇게 조금 더 보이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로제트가 커가지고 목대가 잘 안 보이더니 이제 요즘은 살짝 로제트가 작아지면서 목대도 보이네요. 립스틱은 이렇게 크다란 아이들 이두로 되어져 있죠. 이 아이들도 많이 굳혀지면서 이 맑은 톤으로 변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. 이 아이들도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은 이만 오천 원 하고요. 아, 샛별금인데요. 샛별금도 이 아이들 가격이 삼만 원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뭐 가격이 있는 아이들이라 어, 이렇게 남아져 있네요. 로제트 작고요. 금이 들어가져 있어서 약간 노란색 빛으로 되어져 있어서 조금 맑은 톤, 어, 약간 노랑 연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예쁘죠? 이 아이들도 가격은 삼만 원 하고요. 셀렉스도 이 아이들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죠. 아직 물, 이제 여름 지나야 이 아이들도 물이 들 것 같아요. 이 아이들 어, 송화가루 때문에 이 아이들이 살짝 지저분한 이런 느낌은 있어요. 가격은 팔천 원 하고요. 어, 드라큘라도 이 아이들도 많이 컸는데 지금 여름이라서 드라큘라가 초록색이네요. 성장을 하는 모습이고 이 아이들 이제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여름 지나야 아마도 물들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철화로 많이 변하죠. 가격은 이 아이들 만 원 하고요. 아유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들더라고요. 골드윙 군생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인데요. 이 아이는 이제 뭐 칠 두까지도 있고 오 두부터 시작해서 이 아이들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휴밀리스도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죠. 이 아이들은 이렇게 두수가 아주 많은 아이들이거든요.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육천 원 하고요. 휴밀리스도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인기가 훨씬 더 많더라고요. 어, 레드탄은 가격이 만 원 해요. 레드탄도 많이 착해졌죠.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빨간 색감이 올라오고 있네요. 이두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이 아이들이 만 원 하고요. 넥서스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오천 원 하고요. 넥서스가 이 색감이 빠지지 않고 이 색감을 유지를 하고 있네요. 이 아이들 이렇게 합식을 해도 참 예쁘겠어요. 맵이나 금도 이 아이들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잖아요. 이렇게 많아요. 이 아이들 가격은 이만 사, 이만 사천 원 하네요. 그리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이 아이들은 가격이 만 원 하고요. 이렇게 로제트가 많이 크지 않아서 이 아이들 이렇게 이럴 때부터 키워봐도 좋을 것 같아요.
어, 이 아이들은 베로니카인데요. 베로니카도 엄청 몸값이 거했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이 정도 되면서 가격이 십만 원. 어우, 그래도 포스가 다 있는 아이들이죠. 어, 이 아이들도 이렇게 작은 아이도 가격은 육만 원 하는데요. 어, 이 아이들도 크나 작으나 이렇게 포스가 있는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. 그죠? 이 아이들 이거 보세요. 네, 똑같이 이렇게 포스는 똑같은 것 같아요. 크나 작으나 십만 원. 이 아이는 육만 원. 이렇게 조금 모종포대에 있는 아이는 육만 원. 이 아이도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에요. 이 정도 입장수가 있는 아이들이고요. 어, 퍼블리딕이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엄마 몸이 있으면 삥 둘러서 자구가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들도 가격은 만 원 하고요. 백야라는 아이인데요. 가격은 이 아이가 만 원 하고요. 백야도 예전에 비해서 이제 조금 작게 해가지고 가격도 반절로 다운돼서 가격 착하게 들어와져 있고요. 이 아이들 둥근잎 비추유리대, 이 아이도 가격은 삼만 이천 원 하고요. 많이 물고파하죠. 자구가 많이 나오네요. 이 아이들도 있고요. 예, 퓨베센스 이 아이들, 아유, 꽃이 계속 오래가죠. 이 아이들 꽃이 지고 또 올라오고 하네요. 이 아이들 가격은 육천 원 하거든요. 밥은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조금 큰 데다 심어 놓으면 옆으로 옆으로 계속 세력을 넓혀가는 아이들이고요. 샤포테 이 아이들 군생이죠. 가격은 육만 원 하고요. 아이고 예쁘죠. 이 아이들은 뭐 그냥 꾸준하게 자리를 지키는 아이들이에요. 또 다 나가면 또 <laughs> 가져오고 자리를 지키는 아이들. 뮬리라는 아이도 많이 성장을 하면서 색감이 많이 빠졌네요. 이 아이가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색감을 빠졌어요. 가격은 만 원 하고요. 두수는 이렇게 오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도 색감은 뺐어도 로제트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네요. 플레르 브랑크는 가격이 만 원 하는데요. 이렇게 삼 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. 아, 칼리버도 이렇게, 어, 빨간 색감으로 올라가 나오고 있네요. 이 아이들이 이렇게 붙여지면 작년에 처음에 나올 때 이 아이들이, 음, 푸르둥둥 <laughs> 배춧잎 같았었죠. 이 아이들이 이제 굳혀지면서 이렇게 빨간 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약간 프릴도 있죠. 이 아이들은 너무 강한 햇빛보다는 약간은 반그늘에서 이 아이들이 잘 자란다고 합니다. 너무 강한 햇빛에서는 이 아이들이 쭈글쭈글 쭈글쭈글 이렇게 이쁜 모습을 안 보이더라고요. 이 아이들도 엄마 몸이 있으면 삥 둘러서 자구들이 있는 아이들이고요. 가격은 팔천 원 하는데 이 아이가 있고요. 이렇게 되어진 아이도 있고요. 이렇게 되어진 아이도 있고요. 이렇게 되어진 아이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랜덤으로 물론 가겠지요. 페리도트인데요. 이 아이들 자구 나왔죠. 이 아이들 이렇게 적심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인 줄, 이렇게 적심군생으로 되어져 있지 않네요. 적심군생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아이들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이제 다 삼두 뭐 또 자구도 나오네요. 이런 아이들 가격은 팔천 원. 페리도트는 아마도 누구나 다 키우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어, 블루 엘프도 있어요. 가격은 팔천 원 하는데요. 이 아이들은 이렇게 목대가 목질화 되어서 굳혀진 아이들이 있고요. 이렇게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 메두샤라는 아이 대품도 소개해드렸죠. 이 아이들도 이렇게 살짝 키가 크면서 올라가는 아이들이라 이렇게 목대에 있으면서 올라가고 있네요. 이 아이들도 가격은 이 아이들이 얼마인가 볼게요. 이 아이들이 가격은 만 원이랍니다. 아유, 예쁘죠? 이렇게 이럴 때부터 키우는 것도 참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쭉 자라면서 대품이, 목대가 있는 대품이 자라 되는 거죠. 스노바니도 이 아이들 스노바니도 가격은 오천 원. 외두도 있고요. 이두도 있고요. 삼두도 있는 아이들이고요. 어, 해피니스도 소개해드렸죠. 이 아이들은 삼만 원 하는데요. 많이 굳혀지면서 얼굴이 조금 작아졌어요. 이 아이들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거든요. 이 아이들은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. 아, 사랑목은 이렇게 균형이 잡힌 아이들 목대가 이렇게 아주 굳게 되어서 목대를 아주 멋있게 만들었어요. 이 아이들은 따로 이렇게 수형을 만든 것 같거든요. 이 아이들은 가격은 삼만 원이랍니다. 누다도 이 정도 굳혀진 아이들은 가격은 이 아이들이 팔천 원 어, 이렇게 굳혀졌어요. 제가 이 아이들 대품도 소개해드렸죠. 대품은 이렇게 크다란 아이들은 가격이 사, 삼만 원 하고요. 레몬 로즈금도 굳혀지면서 이렇게 하엽이 다 지고 있네요. 이 아이들은 로제트가 굳혀지면서 약간 작아지면서 어우, 두수가 많아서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가격은 오만 원 하고요. 알바비치도 이 아이들 가격은 육천 원 하는데요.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. 여기에서 빼곡하게 로제트가 아주 번져나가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빼곡하게 가득 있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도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샤이키도 있는데요. 샤이키도 이 아이들 다 굳혀져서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에요. 가격은 만 육천 원. 이 아이들이 만 육천 원 하고요. 향기나는 다앤의 여왕도 소개해드렸는데 이 아이는 가격은 오천 원. 이 아이는 향기나는 다앤의 여왕은 아닌 듯 합니다. 가격은 오천 원 하고요. 어, 이 아이 스프레이드 오리지널 스프레이드 마리아 철화죠. 이 아이 이렇게 멋있네요. 성장을 하면서 이 아이가 지금 더 멋진 포스를 하고 있어요. 어, 쭉 성장을 해요. 어, 그래도 이 아이들이 이 정도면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. 더 대품이 있기 때문에. 이 아이들은 가격은 이십만 원 하거든요. 이렇게 원통으로 되어져 있고요. 이렇게. 어, 사랑과 영혼도 가격은 이만 원 하는데요. 이 아이들 다 굳혀진 아이들이에요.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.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이두도 있고요. 외두도 있어요.
어, 천사의 눈물은 가격은 삼만 원 하는데요. 이 아이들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답니다. 색감은 물들면 이렇게 예쁘게 물들더라고요. 물이 빠지면 초록색으로 이렇게 하얀 돌기가 올라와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아프리카 식물 돈스테리아라는 테니아라는 아이 가격 만 오천 원 하는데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살짝 굳혀져 가고 있는 중이에요. 제가 소개해드렸죠? 이 아이가 이렇게 꽃이라고, 이게 꽃이라고 구근이 있는 아이고요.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포트 있고요. 어, 후지 부사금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, 이렇게 예쁜 아이들 적신 군생으로 보입니다. 삼만 육천 원 하고요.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. 어, 로우 백금인데요. 가격은 이만 원이랍니다. 이렇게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. 삼두. 전체적으로 다 삼두로 되어져 있고요. 펑킹금 소개해드렸죠. 펑킹금은 가격은 십이만 원. 이 아이들 이렇게 큰 대품들 소개해드렸죠. 이 아이들은 이제 등치가 있으니까 <laughs> 남아져 있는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이 아이들 소개해드렸고요. 음, 이 아이는 이렇게 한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. 비올레트 가격 만 원에 이렇게 들어와져 있어요. 그래서 음, 주스가 많고 큰 아이들은 나가고 이 아이가 이렇게 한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. 핑크 에이스 금, 아, 이 아이들도 남아져 있어요. 가격은 십만 원 하는데요. 이 아이들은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는 걸로, 음, 화면에서 보는 걸로 이 아이들 만족을 해야 될까요? 이렇게 예쁜 모습이랍니다. 가격은 십만 원 하고요. 환염 농기시마도 가격은 이만 원 하는데요. 이 아이들 너무 예쁜 아이죠. 동글동글. 그리고 이렇게 자구도 있고 이 아이들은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. 그래서 조금씩은 형태는 조금 달라요. 이렇게 두수가 조금씩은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은 다르네요. 이렇게 세 포트 남아져 있고요. 온슬로도 이 아이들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지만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. 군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. 예쁘죠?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아요. 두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가격은 오만 원 하고요. 이렇게 대품은 가격이 십만 원 하고요. 그리고 알사탕이 이렇게 사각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가격은 이만 원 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들은 선호도가 살짝 떨어져서 음 그냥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. 어, 베라 하긴스 금인데요. 가격은 팔천 원 해요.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은 합식하는 게 훨씬 더 예쁘겠죠. 이 아이들 이렇게 모종 포트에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. 라이프 티그라도 소개해드렸죠. 가격은 만 원 하고요. 이 아이들은 사계절 이런 모습으로 있답니다. 자구가 나오려고 하고 있네요. 어, 레몬로즈 금 몸값 있는 아이 보여드렸죠. 이 아이들은 두수는 육 두로 되어져 있어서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 붙여가고 있죠. 이 아이들도 있고요.
어, 파피스 로즈 철화예요. 가격은 사만 오천 원 하고요. 이 아이들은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에요. 목대 보이시죠? 어, 생화라고 철화로 엮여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가격은 사만 오천 원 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또 음, 무지개 다육에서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